안녕하세요. 혹시 운샘물 씨세요?
아, 아니세요. 저 죄송한데 인터뷰 안 되세요?
맞으세요? 아, 왜요?
저 메이크업 중이라 인터뷰 안 되시거든요.
어? 염색하셨어요?
그걸 이제 알았다고요?
네, 관심이 없어서요. 갈게요.
영상 찍을 때만 씨발 관심 갖지 마야지.
제 스타일이에요. 그럼 안녕.
어?
저기 혹시 일부러 그러시는 건가요?
눈치 없이 카메라. <laughs>
<laughs> 제가 지금 감성 촬영 중인 유튜버인데 갑자기 삐삐 소리 나게 하는 거 일부러 그러신 건가요, 혹시?
센스껏 제가 노래도 꺼드렸잖아요.
왜 노래를 끄세요? 저는 노래가 나오는 걸 선호하는데요.
저 죄송한데 영상 조회수 수익 안 받으실 건가요, 혹시?
아, 어차피 돈 안 나와요, 지금.
<laughs>
그래서 상관없을 것 같아요.
저작권 걸리시거든요.
아, 상관없으실 것 같아요.
죄송한데. <laughs> 혹시 알아? 이 영상이 뜰지?
왜요?
내가 잘생겼어. <laughs> 또 그럴 수도 있지. 또 혹시 모르는 거잖아. 사람 일은 한치 앞을 모르는 거야.
한치 좋아하세요?
한치 너무 좋아해요.
아, 그래요?
한치회, 말린 한치.
저는 오징어회요.
<laughs> 대화가 정말.
야!
이어폰 끼고 있네.
야! 아니,
있는데.
성문아, 눈이 멀었어? 혹시?
아무래도. 이거 무겁겠다.
<laughs>
갑자기 쓸모없는 거. 교양 좀 쌓아.
나 책 많이 읽어.
최근에 읽은 책 제목.
정신머리? 박참새 시집.
내용이 어떻게 되냐?
참새가 정신머리 잡는, 참새가 정신머리 잡는 내용?
<laughs>
그런 느낌?
아니,
근데 항상 왜 저 찍을 때 이따구로 맨날 찍으셔서.
최근에 보신 책 제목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?
<laughs>
뒤 돌아서 그 저자가 어떻게 되나요?
미경의
옮긴이는 어떻게 되나요?
박창식.
<laughs>
<laughs>
고소당하겠다. 고소당하겠다.
네가 그 양꼬치 집을 왜 데려가가지고 왜 못 있게 만드는데?
맛있긴 해. 맛있긴 해. 맛있긴 한데, 어? 맛있긴 한데 그렇게 올 때마다 먹어야겠냐고.
왜 항상 <laughs>
올 때마다. 어?
나 진짜 걔 없이 못 살아.
그냥 평택으로 살아와 그냥.
갑자기 상사빵 걸려가지고.
그냥 사장님한테 청원을 하는 게 나아. 그냥 청원을 해서.
<laughs>
사장님 봤어. 유부남 같으시더라. <laughs> 아, 진짜 은수야 고마워. 나 이런 것까지 안 해줘도 되는데 진짜. 나 노란색 좋아하는 거 알고 이렇게 준비한 거야?
고맙지. 나밖에 없지.
뭐야, 이거는 샘플이야? <laughs>
<laughs> 샘플 이지랄하고 있네.
샘플로 챙겨준 거 아니지?
아, 이거 서비스, 서비스.
아, 서비스?
아, 서비스, 서비스.
아, 그래?
여기 인심이 후하더라고.
아, 진짜. 사장님이 괜찮더라고.
35만 원 끌렸거든.
<laughs> 아니야, 37만 원이었어.
인심 후하지. 아, 진짜?
너 2만 원 더 결제해야 돼, 나한테.
진짜 후하다.
응.
돈을 후하게 뜯어가네.
5,000원 할인해서 36만 5,000원 입금해주면 돼.
아, 나 이제 35만 원은 결제했는데 <laughs> 이제 다 <laughs>
어. 그렇게 결제, <laughs> 나한테 또 따로 이제 나한테 결제해야 되는 게 있거든. 왜냐면 내가 전화를 했잖아.
꽃 내놔라. 안 되겠다.
아니, 이거는 내가 준 건데 왜? 내가 산 건데?
정신병 있어? 니플리 있어?
아, 너랑 같은 조증이야. <laughs>
<laughs> 이건 조증이랑 달라. 허언증이야, 허언증.
허언증이든 조증이든 무슨 증이야.
총 들고.
총 들고 분리수거해.
야, 너 특전사 할만해?
할만하지.
어쩐지 너 용맹하게 생겼다, 야. <laughs> 오늘따라.
이제 분리수거도 하고 등기도 전달하고 마음에 안 드는 거 있으면 총 쏘고.
어. 어.
<laughs> 이제 싹싹 헬스인에서 <laughs> 싹싹 특전사라고.
혹시 총 좀 훔쳐올 수 있어? <laughs> 너 특전사니까.
왜 누구 쏠라고?
아, 아직 비밀이에요. 아, 아직 아니에요. 아직 힘을 숨기고 있어서 안 돼.
한 3개월 뒤에는 가능해?
30년 뒤. 30년 뒤.
그쪽 적립금은 지금 127만 원에서 오늘 뭐 사온 거 없으시죠?
아니, 사왔는데 놔두고 왔어요.
놔두고 오신 거면 127만
그러니까 없는 거잖아.
그러니까 사온 게 없잖아.
원이요. 예.
아니, 지금 가면 되잖아요.
127만 원이요. 그래서
아, 서울로 가요, 다시 그러면.
그거 누가 갔다 오세요.
어쩌라고요?
제가 왜요?
갔다 오세요.
이 집이잖아요.
이럴 때면 제 집이죠?
<laughs> 맞아요.
뭐야?
기사님 에어컨 조절을 좀 못하시는 것 같아요.
응? 씨발 틀어줘도 지랄, 안 틀어주면 안 틀어준다고 지랄 어쩌라는 거야?
그러니까 오늘 되게 화가 많으시다. 왜 그럴까?
저 원래 화가 많아요. 제가 조울증이 좀 있거든요.
아니, 더 아닌 것 같은데요?
근데 그쪽 팬들은 화가 많으신 걸 전혀 모르시더라고요.
아유,
이런 진솔한 모습 제가 담아드릴게요.
저 화 많은 거 알고 있는데?
에? 모르시던데? 계속 그렇게 본인의 삶을 살지 않으시는 거.
원래 인생이 가짜 인생이에요.
저도 가짜.
얼굴부터가 가짜인데 뭐 어쩌겠어요.
인생 가짜.
제가 제일 가짜잖아요.
전 자연이에요.
네.
우리 아빠가 해준 건데요?
아빠가 몇 명이에요?
아버님이 몇 분이신지.
한 진짜 빡 꽂아, 빡 이런 거 빡 꽂아. 한 다섯 분?
아유, 또 지랄.
진짜 효자시네요.
아무래도요.
기사님 바꿔주세요.
옷차림
아니, 바꿔달라니까요, 기사님.
플레이리스트에 몇 가지 날
기사님 한국말 못하세요?
넌 모르지.
기사님.
고개비 빛 조명이 어딜 비추는지 내려도
기사님. 씨바 새끼야. <laughs> 와, 와.
술이.
<laughs>
오, 술 먹을 거지?
술 들어간다, 비켜라. 잔 들고 오세요.
바라지도 않아요.
잔 들고 오세요, 죄송한데.
잔 들고 오라잖아.
싫어요.
어디 막내가 앉아있니, 근데?
아니, 저 지금 이거를 앉아 있는 게 아니고 준비 자세.
막내가 앉아있니, 너?
아니, 앉아있는 게 아니라 서 있는 게.
잘
잘
잘
먹겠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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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네.
미안한데 우린 싸운 적이 없어. <laughs>
누구랑?
너랑 나랑?
너랑 나랑? 너랑 나랑은 좀 많이 싸운 것 같은데.
싸울 가치가 없는 사람이랑 내가 안 싸워, 나는.
가치? 가치란 나의 소중한 가치?
무슨 도라에몽처럼 웃네.
뭐라고?
<laughs> 아니
그 주먹도 도라에몽 같은데 한번 보여줘.
너무 도라에몽 같아서.
주먹도 한번 보여줘.
야, 나 귀여워.
그러니까 도라에몽 같고 귀여워. 동수퀸 귀여워. <laughs> 동수퀸 너무 귀여워.
알아.
도라에몽 같은 손 귀여워.
바이바이. 사랑해.
사랑해.
도현아!
생일 축하해.
생일 축하해.
사랑해.
노래 불러달라.
초상집 아니야?